안녕하세요. 즐거운 라디오입니다. 오늘도 제 방송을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쁘시겠지만 좋아요, 알람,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의 주제, 일본 가장 아픈 곳을 현재 한국이 제대로 파고들었다는 상황, 일본 반응 망연자실, 도쿄올림픽 아이오씨 방사능 안전 문제 전면 재검토, 그리고 삼성전자 또 세계 최초, 현재 미국이 대놓고 삼성을 제대로 밀어주고 있는 상황, 중국 화웨이 최고 기술은 삼성에게 밀린 듯, 이란 두 가지 주제로 여러분들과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한국이 일본의 가장 아픈 곳을 찔렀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죠. 한국스포츠올림픽위원회 이기흥 회장은 카타르의 수도인 도하를 방문해서 월드 비치 게임과 국제올림픽위원회 협회 총회에 참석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 자리에서 어제 수요일 아이오씨 대표인 토마스 바흐 회장과 만나 현재 일본 도쿄 올림픽의 문제에 대해 광범위하게 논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바로 성과가 있었던 것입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 아이오씨 대장인 토마스 바흐 회장은 내년 열릴 도쿄올림픽에 앞서 방사능 관련 안전 문제를 잘 알고 그리고 인지하고 있으며 도쿄 방사능 올림픽에 대해 조사를 수행하겠다고 약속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회담을 통해 올림픽 기간 동안 공급될 수 있는 후쿠시마 지역의 농수산물, 즉 식재료의 안전성에 대해서도 의견을 우리나라가 강력하게 전달을 했고, 현재 미국, 러시아, 중국 등 세계적으로 이슈를 살 수 있는 경기 도중 경기장 내 식민지 깃발 사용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강력하게 전달했다고 밝혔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일본 도쿄 방사능 올림픽 문제는 재점검함과 동시에 전범기와 식자재 문제는 지속적인 대화를 이어나가겠다고 바흐 위원장은 밝혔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현재 일본에게 치명적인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최근 약 이 주 전 초강력 십구 호 태풍 하기비스의 일본 열도 상륙으로 일본은 현재 아주 큰 피해를 입은 상태인데요. 인명피해뿐만 아니라 경제적 피해가 막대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현재 이런 피해뿐만 아니라 환경 오염 문제까지 있는 상황이 현재 일본에겐 큰 문제인 것입니다. 실제 태풍 하기비스가 상륙하자마자 아베는 관저로 들어가 대책을 내놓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과거에도 방사능 오염물질 유실 사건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전과 전혀 다르게 나아진 모습 없이 일본은 후쿠시마현에 위치한 방사능 오염물질 제적소에 아무런 대책 없이 그대로 오염물질들을 폐기물 자루에만 넣어 쌓아 올려둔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 일본 환경성 발표에 따르면 후쿠시마현에 위치한 한 시는 도쿄전력 측의 방사능 폐기물 이천육백육십칠 개가 강으로 유출되었다고 알려 현재 일본 내부는 파문인 상황인데요.
이천육백육십칠 개가 강에 유출되었는데 다무라 씨는 그중 여섯 개 정도밖에 회수를 하지 못했고 실제 회수를 한 자루에는 자루가 뜯어져 폐기물이 사라진 상황이며 나머지 자루는 수색 중이지만 수색이 난항인 상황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이런 일본의 파렴치한 문제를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린 국제올림픽 아이오씨 대장인 바흐 위원장도 이 사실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실제 이번 회담을 통해 최근 일본을 강타했던 십구 호 태풍 하기비스 영향으로 후쿠시마 지역의 원전사고 방사능 폐기물을 쌓아두었던 자루들이 유실된 사항을 알고 있고 이에 관련한 선수의 안전성 문제도 심각하게 생각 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버린 것이죠. 사실상 우리나라가 일본의 수출 규제 이후 일본 대응 카드로 뽑은 이 방사능 문제를 국제적으로도 충분히 이슈화되고 있고 우리나라의 이런 문제 제기에 대해 충분히 이해와 공감을 하고 있다는 점이 이번 이슈에 우리가 주목을 해야 하는 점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사실상 이천이십 년 이 도쿄올림픽까지 치르는데 큰 문제가 없다고 일본 아베가 국제적으로 발표를 해왔지만 사실상 그렇지 못한 것으로 이번에 드러난 것과 다름이 없으며 태풍 하기비스 이후 오히려 방사능 오염이 전국적으로 더 확산될 위험성이 높아져 버린 것인데요. 이번 일은 자연재해가 원인이라고 하지만 분명 시간과 돈을 투자해 일본이 유실을 막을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책임을 망각하고 그 탓을 또 자연재해로 돌리고 있는 일본의 모습을 보았을 때 이 문제는 자연재해의 문제를 떠나서 자연재해 문제가 아니라 일본 본연의 중대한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방사능 오염이 결국 전 세계 바다 그리고 땅을 오염시키게 되고 결국 이 방사능이 돌고 돌아 음식물을 통해 사람의 몸으로 쌓이게 되고 그 결과는 결국 우리가 살아있는 그 어느 시점부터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이런데도 일본은 현재 환경에 전혀 영향이 없다라고 파렴치한 발표만 하면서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인데요. 실제 현재 일본의 도쿄올림픽은 국가의 지위에 맞지 않게 어느 이전의 올림픽보다 굉장히 문제가 많은 상황입니다. 이미 많은 논란이 있었는데요. 실제 개최지가 아닌 곳에서 이미 결정되었던 경기를 경기 시작이 얼마 남지 않은 몇 달 전에 도쿄에서 삿포로로 마라톤 경기를 바꾸는 초유의 사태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현재 일본 도쿄와 삿포로는 사실상 일본 내부 분열이 있다고 할 정도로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후쿠시마 원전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지역에서 야구 경기가 있다는 점도 현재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영장에서 똥물 파문 등의 문제까지 있었는데요. 이번 일본의 도쿄올림픽의 목적 중 가장 큰 일본의 부흥이란 목적과는 전혀 다르게 외신들은 오히려 일본에 알려지지 않은 문제점들을 여실히 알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정도로 상황이 좋지 않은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이런 일본의 문제점을 더욱 여실히 드러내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 태풍 하기비스로 인해 문제가 되고 있는 방사능 유실물과 관련된 정확한 정보를 일본 환경성에 현재 요청한 상태인데 일본은 아직 명확한 확답을 주지 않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줄 수가 없겠죠. 뭐 거의 일부러 사실상 대책 없이 그렇게 해놓은 상태인데, 물론 아니라고 해도 일본의 입장이 분명 일본의 대책에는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태까지 일본의 고집에 사실상 당해준 것과 다름이 없었지만 일본 대사관에 우리나라 원전 전문가까지 재배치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앞으로 원전 문제와 방사능 문제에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일본과 이야기를 나누고 한일 문제가 해결되기 전까지 국제적으로 이슈화를 시키겠다는 우리나라의 입장이 보여지는데요. 이 부분은 한일 문제가 해결이 되더라도 우리나라뿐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관여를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제, 일본이 좀 길어졌는데 이 부분은 좀
최근 폴란드에서 열린 유럽 삼 대 방산 전시회인 제이십팔 회 국제방위산업 전시회에 현대로템이 참가했다. 엠에스피오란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매년 개최되는 동유럽 최대 방산 전시회다. 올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영향으로 규모가 축소돼 국내 업체 중에서는 현대로템만 나갔다. 폴란드 차세대 주력 전차 사업을 앞두고 케이 투 전차의 제품 경쟁력과 사업 능력을 알리기 위해서였다. 폴란드는 군현대화 사업의 일환으로 신규 전차 개발, 양산 사업을 추진 중이다. 폴란드의 전차 사업은 총 팔백여 대 십조 오천억 원 규모다. 폴란드는 현재 유럽 최대의 전차 대국이다. 독일제 레오파드 이 시리즈를 이백오십여 대 이상 보유하고 있고 티 칠십이 전차를 현대화한 피티 구십일 계열 전차 이백삼십여 대, 과거 소련에서 직도입했거나 면허 생산한 티 칠십이 계열 전차 오백팔십여 대 등 천 대가 넘는 삼 세대 전차를 보유 중이다. 유럽의 강대국이라는 프랑스가 이백이십여 대, 독일이 이백사십여 대의 전차를 보유 중인 것과 비교해보면 엄청난 전력이다. 폴란드는 점진적으로 병력과 장비를 줄이고 있지만 기갑 전력은 예외다. 친러 국가인 벨라루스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데다 유사시 북대서양조약기구의 최전선으로서 러시아와 맞설 수 있는 강력한 지상군을 유지해야 하는 안보 환경 때문이다. 이 때문에 폴란드는 노후화된 전차 전력을 현대화하기 위한 차세대 전차 사업을 일찌감치 추진해왔다. 이런 상황에 현대로템이 케이 투 전차를 폴란드 맞춤형 모델로 개조한 투피엘을 앞세워 폴란드 전차 사업 수주에 도전한다. 이를 위해 현대로템은 케이투피엘을 계기로 현지 국산화 비율 제고를 위한 관련 기술 이전 및 현지 생산 조건을 내세워 폴란드 군당국의 낙점을 받는다는 목표를 세웠다. 당초 폴란드는 신형 전차 개발을 위해 프랑스와 독일과 함께 엠지씨에스 프로젝트를 추진했으나 독일과 프랑스의 참여 거부로 취소돼 현대로템을 파트너로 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폴란드가 케이투피엘을 도입하면 인접 국가의 수백 대의 추가 수출로 이어질 확률이 커진다. 폴란드는 인접한 체코와 슬로바키아, 헝가리 등 이른바 비셰그라드 그룹의 일원으로 폴란드의 신형 전차 도입은 나머지 최근 레오파드의 전차를 도입한 헝가리를 제외한 체코와 슬로바키아 육군에게 큰 관심사다. 티 칠십이 전차를 운용 중인 이들 두 국가의 차세대 전차 도입 규모는 최대 이백여 대에 달한다. 변속기 국산화 등을 통해 제작 상황이 개선돼 해외 수출 시 기술 이전 가능성이 높아졌다. 현대로템에 따르면 케이투 전차에 대해 해외 관심이 높다. 이로 인해 외국 국방 관계자들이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현대로템 관계자는 지난 이천팔 년 터키에 케이투 전차 기술 수출을 이뤄내는 등 케이투 전차의 글로벌 경쟁력은 이미 입증된 바 있다며 케이투피엘은 폴란드 신규 전차 개발 및 양산 사업에 최적화된 모델로 수주에 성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대우조선해양은 우수한 기술력을 앞세워 칠조 원대 규모의 인도 잠수함 사업에 참여했다. 이 사업에는 해외에서 손꼽히는 잠수함 제조사들과 한판 대결을 예고하고 있어 우리나라 방산산업의 위상을 가늠케 할 전망이다. 최근 국제방산 시장에서 큰손으로 인증받고 있는 인도는 전통적인 적국 파키스탄의 군사력 현대화에 대응하고자 이천십 년대 중반부터 다양한 신형 무기 도입을 추진해왔다. 특히 지난해부터 중국과의 국경 분쟁이 재점화되면서 중국을 겨냥한 고성능 무기체계 도입에 엄청난 예산을 쏟아붓고 있다. 특히 인도 정부는 엉망진창이 된 군수지원 체계를 바로잡고 무기체계 운용을 정상화하고 무기체계 기술 자립을 위해 Make in India 정책을 펴며 무기체계 국산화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차세대 잠수함 사업이 바로 이러한 유형이다. 이번 잠수함 사업에서 인도가 요구하는 조건은 인도 현지 생산과 높은 국산화율을 달성하는 것이 첫 번째였고, 기존에 보유한 재래식 잠수함보다 지속 침항 능력과 공격 능력이 월등하게 뛰어나야 한다는 것이 두 번째였다. 이번 잠수함 사업 입찰에는 스페인의 나반티아, 러시아의 루빈 해양공학중앙설계국, 프랑스의 나발그룹, 독일의 티센크루프 방위 시스템 등이 대우조선해양과 경쟁하고 있다. 대우조선해양이 제안한 잠수함은 도산 안창호급 개량형이다. 경쟁사들의 모델과 비교했을 때 월등한 수준의 성능을 보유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우리나라가 전략적 임무에 투입하기 위해 개발한 도산 안창호급 개량형은 연안 방어 임무 정도에 특화된 다른 경쟁 모델과는 비교할 수 없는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다. 수중 배수량 삼천칠백오 톤급이며 고성능 연료전지를 탑재해 일 개월 정도 수중 지속 잠함 능력도 갖췄다. 잠함 속도 이십 노트로 경쟁사 모델 중 가장 빠른 것으로 알려졌고 무장 능력은 경쟁 모델에 비해 압도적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번 사업 입찰의 또 다른 강점으로 한국 기업 특유의 안정적인 사업 관리 능력이다. 최근 한화디펜스가 케이 나인 자주포 현지 기술 도입 생산 사업을 관리하면서 계획 일정보다 빠른 납품, 기대 이상의 성능과 신뢰도를 보여 나렌드라 모디 총리와 라즈나트 싱 국방장관으로부터 극찬을 받은 바 있다. 한국 방산업체에 대한 인도 정부 고위층의 신뢰는 대우조선해양이 이번 사업을 수주 가능성을 높이는 데 상당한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할 공산이 크다. 문제는 이들을 패키지로 수출하는 데 미사일 기술 통제체제 규제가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다는 점이다. 엠티씨알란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를 초과하는 탄도미사일과 무인기 완성품 또는 기술 수출을 금지하고 있다. 한국 역시 회원국이다. 우리나라가 인도의 잠수함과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을 함께 판매하려면 엠티씨알 규제를 우회해야 하고 이를 위해서는 미국 측 동의가 필요하다. 인도는 미국, 일본, 호주와 함께 중국 봉쇄 전략을 추진하고 있는 핵심 멤버다. 인도 군사력이 강해질수록 중국에 대한 군사적 압박 강도는 높아질 테고 이 때문에 미국은 인도의 대형 항공모함 건조 기술은 물론 함재기까지 판매를 추진할 만큼 인도의 군사력 증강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다. 즉 한국이 인도에 판매하는 잠수함은 강력한 대중 전략무기가 될 수 있고 이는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에 부합한다. 즉 미국과 공감대만 형성된다면 잠수함 에스엘비엠 패키지 판매는 자연스럽게 진행될 것으로 전망된다. 이중 대립구도 속에서 우리가 방산 수출로 인해 막대한 경제적 이익과 더불어 미국의 대중국 포위 전략에 기여해 상당한 전략